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것이 귀찮은 다람냥 귀다입니다. 졸려. 귀찮아서 영상을 자주 안 찍다 보니 오랜만이에요. 한 13년 만인가요? 저는 그동안 많이 쉬고 많이 누워 있었어요. 또 졸리고 또 눕고 싶다. 오늘은 샤베트 슬라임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은 귀찮으니까 그냥 만들게요. 안녕하세요. 세상 부지런한 열정적인 다람냥 열다입니다람. 오늘 해볼 것은 여름에 만지면 시원시원한 샤베트 슬라임입니다. 과연 제대로 만들 수 있을지. 샤베트 슬라임은 어떻게 만드냐면요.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정, 열정, 열정! 먼저 그릇이 필요한데, 어딨지? 찾기 귀찮으니까 그냥 책상에 만들게요. 그릇 입장! 제가 미리미리 아주 깨끗하게 씻어왔습죠? 왔습죠? <laughs> 풀을 넣어야 되는데, 풀이, 다행히 풀은 책상 위에 있네요. 근데 이거 뭐지? 이거 왜 이렇게 미끄덩거리지? 아, 손에도 안 묻었네. 귀찮으니까 책상에 쓱쓱쓱쓱 풀을 대충 짜줄게요. 이 정도? 그 다음에 물을 넣어야 되는데, 물 다 썼네. 아, 물 들어가기 귀찮은데. 그냥 물 없이 만들게요. 그 다음 soothing 젤. 저기 책장 위에 있네. 가지러 가기 귀찮으니까 soothing 젤 없이 만들게요. 아, 귀찮아. 첫 번째 재료는 풀! 오늘의 풀은 아모스 물풀. 이거 왜 이렇게 미끄덩해? 아, 이거 지난번에 손이 파리채가 되는 바람에 뭐가 많이 묻었나 보다. 얼른 씻고 와야겠다. 이런 건 바로바로 깨끗하게 뾰로롱 손 깨끗하게 씻고 물풀통도 깨끗하게 닦고 왔지. 풀을 넣어줍시다. 열정, 열정, 열정! 요 정도. 물, 물 다 썼네. 내가 얼른 가서 퍼올게. 물도 열정적으로 퍼왔습니다. 칼칼칼. 요 정도. 여기에 soothing 젤을 넣어주고 1차 믹싱을 해줍니다. 이제 색소를 넣어줄 차례인데요. 색소가 어딨지? 안 보이네. 아, 찾기 귀찮아. 색소는 필수 재료가 아니니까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 진짜로요. 이제 모든 재료를 다 넣어줬으니까. <laughs> 네, 이제 모든 재료를 다 넣어줬으니까 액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액티, 액티가 없으면 안 되는데 액티는. 아, 다행히 책상 위에 나뒹굴고 있네. 쩌럼쩌럼. 이거 섞어야 되는데. 좀 꼬질꼬질하긴 한데 이게 책상에 굴러다니고 있어가지고 아마 13년 전 영상에서 썼던 그 막대기인 것 같아요. 헤헤. 이걸로 대충 섞어주겠습니다. 대충 대충. 아, 귀찮아. 아, 벌써 팔 아픈 것 같아요. 아, 나 오늘 너무 팔 운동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영상 다 찍고 초콜릿 한 통 먹고 누워서 자야겠어요. 자, 이제 여기에 색소를 넣어봅시다. 색소 어딨지? 색소가 안 보이네. 내가 색소 얼른 찾아올게. 아, 찾았다! 색소를 찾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책상 정리를 하게 되고, 이제 책상 정리를 하다 보니까는 하는 김에 방 대청소까지 하느라고 30분이나 걸렸지 뭐. 열정, 열정, 열정! 시원시원한 느낌의 파란색 색소를 열정적으로 넣어줍시다. 우와, 하하하하. 색소는 한 방울씩만. 여기에 액티도 열정, 열정, 열정!
다음은 샤베트 슬라임의 필수 재료인 스노우 파우더. 스노우 파우더를 넣어. 아, 이게 뭐야? 다 쓰고 없잖아. 아, 사러 가기 귀찮은데. 너무 귀찮으니까 오늘은 스노우 파우더 없이 샤베트 아닌 샤베트 슬라임, 이걸로 주제를 바꿀게요. 네, 샤베트 아닌 샤베트 슬라임. 그냥 슬라임이란 뜻이죠. 네, 이렇게 반죽이 다 되고 나면 여기에 샤베트 슬라임의 필수 재료인 스노우 파우더를 넣어줍시다. 아, 다 쓰고 없네. 이거 아마 문구점 가면 팔 것 같은데 내가 얼른 다녀올게. 뛰어갔다 오면 금방 갔다
Basta!
스노우 파우더 사왔는데 우리 동네 문구점에는 스노우 파우더가 품절이라 가지고 옆 동네를 갔는데 거기는 안 판다고 해가지고 내가 또 그 옆 옆 동네까지 뛰어갔다가 괜찮아 괜찮아 2시간밖에 안 걸렸어. 슬라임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는 열정 열정 열정. 아, 힘들어. 물에 살짝 불린 다음에 슉. 나는 이렇게 스노우 파우더 부풀어 오르는 거 너무 좋아. 오, 나의 열정처럼 아주 넘치는구만. 콸콸콸콸. 아, 너무 열정적으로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이거 샤베트가 아니라 클라우드 되는 거 아니야? 섞어줍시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슬라임, 샤베트 아닌 샤베트 슬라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그냥 풀에 액티만 넣은 거예요. 재료들을 다 넣기 귀찮아서 하나씩 빼다 보니 결국엔 풀하고 액티만 들어갔네요. 그래도 뭔가 쫀득쫀득하니 느낌 좋아요. 쫀득 쫀득 쫀득. 귀찮으니까 플레잉은 이 정도만 할게요. 아, 그래도 바풍은 한 번만. 바풍 풍 풍. 오! 나름 잘 되네요. 귀찮으니까 여기서 그냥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제 13년 뒤에 또 만나. 귀찮으니까 인사는 짧게 할게요. 모두들 안, 구, 조, 알, 뿅. 자, 이렇게 해서 반죽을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 반죽을 하다 보니까 물이 좀 모자란 것 같아서
물을 추가하고 풀도 추가하고 물 추가하고 풀 추가하고 액티 추가하고
1시간이나 걸렸지 뭐야. 와, 우와, 이거 숙성해서 만지면 느낌 진짜 좋을 것 같아. 와, 플레잉도 열정적으로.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팽팽팽팽 슉슉 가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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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콕콕콕콕콕 슉슉슉슉슉슉.
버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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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벙. 차, 차차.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열정적으로 4시간에 걸쳐 슬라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와, 손이 뭔가 이렇게 펄해진 것 같은 건 느낌 탓이겠지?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선 더 열정적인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열정 열정 열정. 안녕. 아, 귀찮아. 이거 통에 담고 정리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다. 다람아, 오늘 저녁 외식할 건데 같이 나가자. 안 해요, 귀찮아요. 저는 그냥 집에 있을. 소고기인데? 엄마 잠깐만요. 금방 갈게요. 호다닥 호다닥.